게임 이론은 그림 이론의 개념을 수정한 사용과 맥락에 기반을 둔 사용의미론이다. 미학이 미의식과 예술을 대상으로 하는 것에 반해 분석 미학은 비트겐슈타인의 사용의미론에 근거하여 이십 세기에 등장한 분석 철학의 방법으로 미학의 기본 개념과 이론 구성의 원리를 묻는다. 미학을 구성하는 언어를 비판하는 미학의 미학은 예술, 아름다움, 미적 경험, 미적 판단과 같은 개념들을 대상으로 그 본질과 의미를 명확히 정제하려 한다. 분석미학은 예술 작품을 물리적으로 제작하기보다 작품의 의미와 가치, 평가에 대한 이론적 분석을 다룬다. 미국의 모리스 웨이츠는 몇 개의 성질이 모든 예술의 형식을 정의할 수 있다는 포괄적 닫힌 개념의 반론을 편다. 미학에서 이론의 역할은 새로운 형태의 예술이 개방적 열린 개념으로 기존의 정의에 도전하며 예술의 영역을 넓히는 과정을 설명한다. 웨이츠의 예술에 대한 열린 개념은 예술의 경계를 모호하게 하여 한계점에 이른다. 미국의 아서 단토는 예술사적 견고한 이론체계에 웅크린 예술계의 종말을 선언한다. 아방가르드의 도래로 다원주의가 열리며 예술작품과 일상, 사물의 예술적 가치가 동렬해서 평가를 받는다는 것이다. 예술계를 열린 개념의 맥락 속에서 주시하려 한 단토 역시 경계의 혼란에 빠진다. 미국의 조지 디키는 예술계의 예술계 이론을 제도적 맥락으로 발전시킨다. 예술계의 관행적 분위기와 정서 속에서 비물리적 틀이 용인한 인공품을 사용의미론에 근거해 예술로 본다. 형식적 특성보다 사용에 기반하여 예술을 분류한 디키는 한정된 정의에 갇혀버린다. 분석미학은 예술의 모호한 경계와 한정된 정의에 빠져 인간의 삶 속에 자리한 예술의 본질을 놓친다.